네, 안녕하세요. 노아티비입니다. 오늘 그 알려드릴 건요, 그 월드 생성했잖아요. 이제 그하고 이제 간단한 조작법을 알려, 알아볼 건데요. 그 일단 어, 일단 인벤토리는 그 스-, 영어 이, 영어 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인벤토리가 있습니다. 그, 그리고 방향키는 더블유에이에스디 뭐 이거고요. 점프는 스페이스바, 그리고 대시는 그 이건 일단 이 버전이 일 점 팔 점 구라 갖고요. 그 컨트롤 왼쪽에 있는 컨트롤 누르면은 이렇게 뛰게 되는데요. 그 이것도 컨트롤 안 누르고 그냥 그 앞으로 가는 거 더블유 키를 두 번 빠르게 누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되고, 되, 됩니다. 뭐 이전 버전에는 따닥만 이거 더블유 두 번만 되는데 뭐 돼갖고 컨트롤도 되는 버전도 있어. 네. 그리고 음, 일단 이렇게 하고 또 블럭을 부시고 싶다 하면은 그 마우스 있죠? 마우스 왼쪽 버튼 이렇게 하면 부셔집니다. 그, 그 이런 거는 여기가 흙이 첫 번째 칸 있잖아요. 그럼 일 누르면 되고 이 누르면 두 번째, 삼, 숫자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냥 휠 있죠, 휠, 마우스 휠. 그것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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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정하면서 할 수도 있고. 그리고 블럭 설치를, 설치는 여기 이런 건 네모난 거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를 딱 클릭하면 오, 예, 셉, 셉니다. 어, 그리고 더 그냥 응용인데요. 에프 파이브 누르면은 이렇게 시점 변환이 됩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저를 볼 수도 있고, 어, 한 번 더 누르면은 그냥 일단 일반으로 되는 거고. 그리고 또 일단 이렇게, 이렇게 해야지. 일단 어, 잠깐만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일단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보통 분들 여기, 여기서 어떻게 해서 잘못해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때는 그 왼쪽에 스페-, 쉬프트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앉게 됩니다. 이 상태로 쭉 가다 보면은 더 이상 안 가죠. 이, 이, 이 벗, 이거 안으로. 그러니까 이럴 때 약간 위험할 때 쉬프트 키 누르고 방향 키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좀 쉬워요, 가기가. 봐봐요.
원래는 이렇게, 이렇게 오, 쉽잖아요. 그리고 Shift 그리고 또 에프 일, 에프 일을 누르면은 이런 게 없어집니다. 오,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. 이걸 했다고 배고픔이 달고, 안 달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확 가리는 거예요. 가리는 거. 이렇게 무슨 이걸로 무슨 상황 같은 거 찍을 때나 이럴 때 뭐 유용하고요. 에프 이는 스크린샷이고요. 네, 스크린샷 링크는 뭐, 어, 뭐, 뭐 스크린샷의 뭐 저장 경로는 어, 그 무슨 어, 이 그냥 영상 설명란에 그냥 공략 써놓을 테니까요. 한번 보시고요. 어, 그리고 또 에프 삼은 아무것도 없어. 에프 삼 아무것도 없어. 에프 사도 아무것도 없고, 에프 포도, 에프 포는 이거고. 아, 에프 삼? 잠깐만. 저, 잠깐만. 에프 삼 좌표였는데 왜 안 되지? 어. 뭐, F, 원래는 에프 삼 좌표였는데 그 뭐 안 되는 분들은 Shift 누르고 Shift 에프 삼 같이 누르면은 이렇게 좌표가 뜨거든요. 여기, 여기, 여기 X, Y, Z 보이죠? 저게 마이너스 오십삼이 X 좌표고 Y가 칠십팔, Z가 삼백이십 뭐 이렇게 움직이다 봤는데 무슨 뭐 티피 할 때 뭐 좌표 알려주세요 뭐 사람들이 이러면은 뭐 이거 킨 다음에 저거 알려주면 됩니다. 청크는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어요. 그래요. 뭐 보고 있는 거. 그리고 오른쪽에 저거 그래프 같은 거는 그 램 사용량인데 뭐 뭔가 뭐 그래. 램상 또 끌려면 한 번 더 누르면 되고. 음흠. 그리고 또 채팅 누르려면은 숫자 T 누르면은 채팅이 되는데요. 뭐 hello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한영은 그 한영은 뭐 그 그 한글 모드 있어요. 그 입력 모드가 따로 그것 설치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무슨 그 음, 그 명령 같은 거 칠 때 이게 슬래시 치고 game mode 쓰 놓으면 뭐 크리에이티브가 되고 뭐 이런 건 나중에 알려드리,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일단 이것만 알으셔도 되고, 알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음, 또 안 한 거 있나? 음, 네. 그리고 어, 뭐 길, 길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, 갑자기 이렇게 점프만 되고 방향키를 아무리 눌렀는데도 안 없어지는 것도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저 왼쪽 위에 무슨 이상한 거 있잖아요. 그거 한영키를 누르셔, 한영키를 누르셔서 그런데요. 다시 한영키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왜냐면 이게 무슨 뭐냐면 그 한영키로 그 한, 한글로 바꿨을 때 그 마인크래프트가 뭐 한글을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이게 좀 안 돼요. 그래갖고 다시 영어로 바꾸면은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상 노아티비였고요. 네, 영상을 잘 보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셔도 되고요. 다음 공략으로 찾아보겠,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공략은, 다음 공략은 그냥 설정 같은 거, 이거 구름 끄는 법 뭐 이런 거, 이런 걸 할 테니까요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